가성비 끝판왕 제트팬, 다이슨, 커피메이커 비교 리뷰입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구매 전 이 영상을 꼭 참고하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제트팬 Mini X1, Jet Black 핸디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이 제품을 54% 할인된 가격 11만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청호나이스 휘파람 4 공기청정기 필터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스마트하게 카드와 태그를 보관하세요. 간편한 미니 카드 케이스에 고무줄까지 더해 실용성을 높였어요. 지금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도어락, 비디오폰 관련 상품에도 활용 가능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족을 더해드립니다. 2위입니다. TSi 다이슨 공기청정기 필터 세트로 깨끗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TP06, HP06 시리즈 호환 필터를 32% 할인된 가격에 제공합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플랜잇 텐더 커피메이커로 부드러운 커피를 즐겨보세요. 44% 할인된 89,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크림화이트 색상으로